네가 좌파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루에도 수백 번 했다. 그래야 내가 양심이 안 찔리거든.
나는 나는 우팔게 왜 나를 싫어하나?
팔개입니다. 이근대위의 유튜브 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시작은 이근대위와 김용호발의 가십 전쟁이었는데 지금은 미디어워치와 가세연의 정쟁의 구도로 옮겨졌습니다. 두 매체 다 우파에서 좀 먹어주는 채널이죠. 물론 구독자, 조회수, 슈퍼챗에 대해선 미디어워치가 가세연에 많이 뒤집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인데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정공법으로 우파를 뒤집었다 들었다 했던 미디어워치에게 저는 한 표, 한 표 주고 싶습니다. 변희재 대표의 별명은 변땅크지만 결정적으로 인기가 없는 편이죠. 워낙에 좌우파 가리지 않고 다 깝니다. 까는 것도 스나이퍼예요. 그냥 존나 아프게 까버리니까 진영 논리에 익숙해진 우리 우파 시민들에겐 여기저기서 욕먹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이런 스타일의 매니아가 있긴 합니다. 바로 어제의 제 영상, 그리고 그 어제의 제 영상에서 저는 계속 김용호와 가세연에 대한 진정성에 대한 의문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할 말 다 하고 후련할 만한데 뭔가 찝찝했거든요. 우파끼리의 논쟁이 사실은 소모적이니까. 그런데 이 영상 한 번으로 찝찝함이 끝났습니다.
그 불육인데 여기에 그
그래서 아니면 어떡하려고?
뭘 아니면 아닌 거지 뭘. 뭘 아니면 아닌 거지 뭘. 뭘 아니면 아닌 거지 뭘.
자,
그 이라크랑 볼리비아 그렇게 해서 수렵해서 다 나왔어요.
그래 다
야, 십만 원 왔어요. 십만 원.
보셨습니까? 가세연이 누가 우파랍니까? 희대의 스킬이죠. 강용석 이 새끼 완전 상남자예요. 울트라 쌍마이 웨이. 가세연이 사일오 총선 이후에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고 재검표 및 선거 무효 소송을 진행하겠다면서 모아들인 후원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사월 삼십일 가세연 채널을 통해서 일 차 펀드를 모집했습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후원이 아니라 펀드, 펀드입니다. 가세연의 말에 따르면 선거구 하나당 육천만 원의 비용이 든다고 주장을 했고, 이 돈은 소송에서 이길 경우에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그대로 돌려받게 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 원금의 회수성이 크게 작용을 했는지 이 육천만 원이 단 하루 만에 모였습니다. 이때부터 이 새끼들이 눈가리가 돌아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구 일 후인 사월 이십구일 이 차 모금을 공지합니다. 이 차는 자그마치 사십 개구 소송 진행을 예고합니다. 벌써 이십사억, 이십사억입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펀드라는 말은 빠졌습니다. 이제부터 원금 돌려주기를 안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일주일 후 오월 사일 자그마치 삼 차 모집을 진행합니다. 백 개구 선거구 모두 소송을 진행하겠다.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번 부정선거에 모든 소송을 걸어서 대한민국을 바꾸겠다고 선언합니다. 쉴 틈 없이 one go two go three go 때려버려요. 육천만 원이 십사억, 그리고 다시 십억으로 이 판돈이 커지게 됩니다.
야, <laughs> 멋있다. 이 새끼들 멋있다. 그런데 그 후로 공교롭게도 가세연이 처음에 진행하겠다고 했던 재검표 신청을 안 했습니다. 증거보전 신청조차 안 했습니다. 이건 케이비에스 보도를 통해서 드러난 겁니다. 자신들이 먼저 입을 연 사건이 아닙니다. 보도된 후에 변명도 했습니다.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겁니다.
이렇게 된 이유를 모르겠지? 어, 자꾸 딴 데서 찾는 거지?
그럼 그 돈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걸 갖고 날 찾아오면 안 되지, 사람들아. 그 돈의 행방은 지금부터 당신들이 물어봐야 될 차례입니다. 픽션 하나 가볼까요? 뭐 개인적으로 음모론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가세연이 지금 범우파적인 안티를 생성할 시기가 되었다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얘네들도 똥줄이 똥줄이 사기판이 생각보다 너무 잘 됐는데 앞뒤 안 가리고 지르다 보니까 회피할 방법이 없어졌어요. 이런 이들에게 신 같은 존재가 나타났는데 그게 바로 이근대위라는 겁니다. 본인들이 벌인 사기판을 감추기 위한 차선책이었다는 거죠. 김용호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연예인의 가십거리가 정치판의 가십거리보다 더 영향력이 크다는 걸. 그리고 본인들에게 위기가 오기 전에 plan B를 본인이 해결해야 된다는 걸. 야, 용호야, 좆됐어. 야, 우리 씨발 잘못하면 육십억 다 뱉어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니? 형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에서 사기친 건 유튜브로 돌리면 돼. 나 누구야? 나 가로세로 김용호 연예부장이잖아. 언제나 그랬듯이 총대를 매게 된 겁니다. 그물 던지고 레이더 조졌는데 하필이면 이근대위가 걸린 거지요. 그러니까 까지 말아야 할 사람을 억지로 까게 되는 거예요. 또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자가당착에 도달하게 됩니다. 김용호 부장이 지금 이근을 까고 있는 여러 가지를 한번 보십시오. 어제까지만 해도 유엔 근무가 어쩌고 총각 행세가 어쩌고 하던 가벼운 가십거리가 줄을 이르더니 갑자기 서유리 씨가 이근이랑 찍은 사진을 가져다 놓고 불륜이라는 타이틀을 씌워버렸습니다. 심지어 이 사진은 제보받은 사진이 아니랍니다. 서유리 씨 팬의 인스타그램에 나와 있는 사진이랍니다. 서유리 씨 팬의 인스타그램에 나와 있는 사진을 갖다 놓고 좌우 바꿔서 흑백 처리하고 서유리 씨 얼굴에 모자이크를 씌워놨어요. 이 새끼가 기자가 맞습니까? 기자란 새끼가 남의 팬 인스타 사진을 위조해서 이근의 명백한 거짓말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불륜녀라고 떠들어대는 게 그게 연예부장 기자 정신입니까? 이어지는 시체팔이는 더합니다. 이근의 전 여친이 죽었대요. 근데 뭐? 죽었는데 뭐? 왜 죽었는지, 그게 이근이랑 어떠한 관계가 있는 죽음인지 증거가 확보된 다음에 터트려도 터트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이근 여친의 죽음 이래놓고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서 이근 여친이 마치 이근 때문에 자살했나 보다라고 선동을 해대는 게, 이런 간사함의 클래스가 이게 바로 여러분 대한민국을 바꿔놓겠다는 가로세로 연구소 연예부장의 진짜 모습이란 말입니다. 지금 김용호는 완전히 목숨을 건 것 같아요.
자기들 육십억 지키려고 사람 하나 인민재판에 골로 보내버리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육십억을 위해 이근을 죽인다. 아주 황당하고 허무맹랑하십니까? 이런 음모론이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음모론의 허무맹랑함과 황당함이 그래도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의 음모론보다는 훨씬 더 킹리적 가심 아닙니까? 네?
나는 나는 우팔개 왜 나를 싫어하나?